안녕하세요. 네, 지금 팔월 십일 목요일 어, 밤 지금 열 시 넘은 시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한강변 어, 가는 어, 지하 통로인데 어, 지금 집에서 지금 나왔을 때 생각보다 지금 바람이 그렇게 어, 심하게 불지 않았고 굉장히 그 조용한 분위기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비도 어, 아까 퇴근할 때까지만 해도 좀 굉장히 아, 비가 많이 오겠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어, 지금 생각보다 비도 지금 적게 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지금 어쨌든 어, 지금 태풍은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게 아마 내륙으로 들어오면서 약간 그 세기가 아, 좀 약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지금 어, 여기 한강변 잠깐 좀, 어, 좀 위험하다고 <laughs> 생각은 되는데 어, 저녁에 지금 좀 한 바퀴 돌고 어, 워낙 지금 뭐 바람도 없고 해가지고 한번 일단 나와 봤습니다. 네, 지금 한강변 입구 지금 나와 보니까 평상시 여기가 지금 원래 자전거 도로가 있고 여기 또 사람들이 여기 산책할 수 있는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사람 한 명도 없고 저 혼자 지금 <laughs> 저 혼자 지금 여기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저 혼자 지금 어, 아무도 지금 있지 않은 지금 한강, 한강변이고 어, 지금 한강변 물도 굉장히 많이 지금 차올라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야경은 지금 있고요. 빗물은 지금 비는 오고 있습니다. 비는 지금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고 있지만은 어쨌든 지금 이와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우산 쓰고 나왔고요. 어, 지금 한강 다리도 지금 보면은 지금 조명이 다 지금 꺼져 있는 상태네요. 지금 쭉 보니까 어, 저 강 건너 지금 뭐 아파트라든지 이런 건물들은 불이 켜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는 지금 어, 불이 다 그 한강 어, 대교들이 여러 그 다 불이 꺼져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지금 그 산책로고요. 어, 저는 오늘 그 사회 초년생을 위한 어, 직장에서 일 잘하는 방법, 어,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지금 어, 나와 있고요. 어, 지금 그 관련해서 어, 몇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달리기 하시는 분 지금 한 명 발견했는데요. 이 시간에 지금 러닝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명 지금 확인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 아, 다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어, 일 잘하는 방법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회 초년생 분들은 일단 직장에 오시면은 어, 뭐 여러 가지 그 위에 뭐 서, 자기 직접 어떻게 보면 선배도 있겠지만은 어, 팀장님이라든지 그 중간 관리자 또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아, 근데 그, 그럴 때 어떻게 보면 업무가 어, 좀 체계적인 데들은 어떤 이제 본인과 관련이 있는 이제 바로 직속 상관 통해서 업무 지식을 받겠지만은 네, 받겠지만은 또 뭐 팀장이 또 어떤 일을 시킬 수도 있고 또 매니저분이 또 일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 밤늦게 지금 워킹 하시는 분이 지금 몇 분 지나가니까 반갑네요. 예. 어, 어쨌든 그 위에서 일을 시킬 수가 있는데, 어, 밑에서 그 일을 받는 입장에서는 어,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어, 직장 상사로부터 좀 업무 지시를 받아야 좀 이제 어, 뭔가 좀 어, 일에 대한 우선순위라든지 또 순서 이런 걸 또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할 수 있겠지만은, 어떤 조직은 또 어, 그런 어떤 지시사항이라든지 어, 업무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어, 복합적인 그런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어, 그 여러 통로를 통해서 이제 또 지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어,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딱 일단 신입사원은 메어, 메모에 대한 어떤 그 중요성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소위 to do list죠. 어, 일단 어떤 지시사항이라든지 해야 될 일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다 메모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 그걸 포스트, 포스트잇이라든지 뭐 이런 수첩이나 이런 데 이제 정리를 하시는 분들은 많, 많은데, 어, 그것도 물론 좋은 방법이긴 하나, 제 생각에는 이제 엑셀을 다 잘 쓰실 수 있으니까 엑셀을 활용해 가지고 어, 그 업무에 대한 to do list를 좀 작성을 하십시오. 그래서 그 지시가 이제 일어난 그 날짜하고 그 다음에 어, 그걸 요청한 어떤 그 대상, 요청자, 그리고 또 이제 해야 될 일, 그리고 이걸 언제까지 그 이제 끝을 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데드라인, 이런 부분들을 어, 명확하게 어, 엑셀에다가 기록을 남기시고요. 그걸 날짜별로 다 관리를 하십시오. 어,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은 일단 어, 아무리 많은 그, 어, 일이라도 그 메모를 남겨놓기 때문에 본인이 그걸 갖다가 이제 머릿속으로만 간직하다 보면 항상 누락할 수 있고 또 잊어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일을 하다 보면은 어, 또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그만큼의 많은 일을 시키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러한 그 습관은 어, 본인이 나중에 이제 어, 또 선배가 될 때까지도 끊임없이 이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루틴하게 습관을 들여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은 어쨌든 어, 그날 그날 이뤄진 일에 대한 어, 전체적인 어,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를 본인이 직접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해야 될 일에 대한 어떤 우선순위를 매기고 어, 또 어, 업무가 좀 과중하게 이제 그 늘어났을 때 어, 바로 그 팀장님이라든지 본인에 대한 직속 상사와 어, 좀 논의를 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됩니다. 그냥 머리로만 생각을 하고 있다 보면 그 부분이 이제 좀 어, 계속 많은 일이 생길 때 어떻게 보면은 어, 논리가 안 서요. 근데 일단은 그 여러분들께서 쭉 리스트한 그 To-do list를 가지고 직장 상사와 이제 펼쳐놓고 협의를 하게 되면은 직장 상사가 그 부분에 대한 우선순위를 지정을 해줄 수도 있고, 또 어떤 어, 상사는 어, 선배는 어, 일을 오히려 덜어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 그러니까 그 초년 때는 그냥 위에서 시키는 거 다 하다 보면은 어, 정신이 굉장히 없을 수도 있고, 또 이제 나름대로 또 어, 스트레스 엄청 스스로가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 논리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런 어, 툴을 활용해서 어, To Do list를 갖다가 세워놓고 어, 우선순위를 그 상사와 논의해 가지고 어, 데드라인을 갖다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그 여러분들의 그 어, 많은 그런 그 밑에 직원으로서의 과중한 업무를 갖다가 좀 덜어낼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